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 그런 나를 안보며왜 그러냐고 묻네 너 때문에 시간은 계속 흘러만 가고 기다리다 지쳐 그만 널 놓칠까봐 하지만 성급한 나의 고백을 넌 거절할까 두려워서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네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고 물어본 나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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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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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 ถ้าคิดนี้เป็นประโยชน์ฝากกดไลค์กดแชร์กดติดตามให้ด้วยนะคะเพื่อเป็นกำลังใจในการปั้นหุ่นต่อไปค่ะ